토리야, 감사합니다. 해보세요. 문 열어줄까요? 문 열어줄까요? 네, 해보세요. 옳지. 한 번 더 크게. 옳지. 한 번만 더. 옳지. 감사합니다. 옳지. 문 열어줄까? 오, 그래? 그러면 열어주세요. 해보세요. 시작.
당신을 살았죠.
한 번만. 한 번만 해봐. 열어주세요.
벼랑 끝에 홀로
얼른. 그럼 열어줄게.
어둠 속을 홀로
옳지. 크게 해야 돼. 아주 크게. 더 크게. 그것보다 더 크게 열어주세요 하면 열어줄게. 시작. 크게. 크게. 열어주세요 해보세요. 옳지. 옳지. 크게 한 번만 해봐. 시작. 오, 열어줄게. 열었다.